안녕하세요. 심플쿡입니다. 오늘은 소내장탕 끓여보았고요. 재료 나가고 있고요. 우선 양과 소내장을 깨끗이 물에 씻어줍니다. 우선 잡내를 없애야지 냄새가 안 나야 맛있거든요. 그래서 팁을 세 가지를 알려드릴 건데요. 첫 번째 팁, 밀가루를 넣어서 십 분간 치대 주어라. 어, 십 분간이라는 시간이 굉장히 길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밀가루 한번 오 분 정도, 오에서 육 분 치대고 그 다음에 버리고 헹구고 한 번 더 밀가루 넣어서 오, 육 분 치대고 이렇게 했습니다. 집에서 해 드셔도 저렴하면서 가족들이 맛있게 먹고 소주 안주로도 좋습니다. 솔로도 박박 문질러 줬고요. 그 다음에 헹구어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두 번 밀가루 넣고 치대줬다고 말씀드렸죠? 음, 그렇게 했습니다. 합쳐서 한 십 분에서 십이 분 치대어 줬습니다. 준비해 놓은 채소를 썰어줍니다. 깍둑 썰기지만 좀 얇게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게 얇게 깍둑 썰기 해주시고요. 무는. 그 다음에 배추는 오, 육 센티미터 정도 되게 썰어주시고요. 대파는 어슷썰기 합니다. 그 다음에 콩나물하고 양파 준비했는데요. 그건 드실 때 넣으셔야 돼요. 미리 넣으면 흩어져서 안 돼요. 그리고 무 십분의 일 쪽 통으로 먼저 끓일 때, 양을 끓일 때 넣을 거고요. 준비해 주시고요. 어, 그 다음에는 세 번째 팁입니다. 소주 담근 물 그대로 한번 끓여서 그 물을 버려줍니다. 이게 세 번째 잡내 없애는 팁이 됩니다. 소양 일 킬로그램에 물 삼 리터 정도 부어줍니다. 삼 리터를 붓고 무 큰 조각 한 조각 넣고 끓일 겁니다. 거기다 양파 한 개도 까서 통으로 넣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팔팔 끓여서 한 이삼십 분 끓인 다음에 소금을 일단 굵은 소금, 저, 제가 볶은 소금이에요. 두 스푼 넣었습니다. 삼, 사십 분 되면 어느 정도 끓은, 끓었으니까 거기에 통마늘 한 줌, 그 다음에 생강 한 줌 넣습니다. 생강 한 쪽이나 반쪽 넣으시면 돼요. 썰어 놓은 채소를 넣어줍니다. 대파 한 단은 남겨뒀다가 마지막에 넣을 거고요. 지금 일단 대파 한 단만 썰은 거 넣었고요. 여기에다 고춧가루 오에서 여섯 스푼 넣습니다. 전 다섯 스푼 넣었고요. 그리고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은 청양고추 넣으셔도 됩니다. 이제 거의 다 끓였는데 저는 볶은 소금, 그 굵은 소금으로 한 스푼 넣었는데 이때 다시다 넣으셔도 밖에서 사 먹는 맛이 나고 더 좋습니다. 저는 그냥 다시다 좀 안 먹으려고 일부러 굵은 소금 넣었습니다. 그 다음에 마늘은 반 컵 정도 넣을 거고요. 그 다음에 남은 대파 여기다 넣어서 마무리 완성할 겁니다. 아, 냄새가 나고요. 진짜 맛있어 보이네요. 밖에서 사 먹는 것하고 똑같고요. 너무 많이 끓이시면은 또 이게 흐물해지면 마-, 고기가 맛이 없어요. 지금 고기는 뜨겁기 때문에 가위로 이렇게 썰어서 먹기 좋게 잘라줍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해주시고요. 저는 이제 피아노도 쳐서 제가 프로는 아니지만 올리고, 그다음에 요리도 해서 여러분하고 같이 공유하고 싶고 그렇게 채널 운영을 해 나갈 겁니다. 여러분 구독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저에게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소주하고 같이 드시면 더욱더 좋습니다. 감사합니다.